안녕하세요. 이강술 팀장입니다. 기아자동차 이브이파이브는 국내 출시 전부터 많은 관심을 받으며 사전 계약을 진행했습니다. 전반적인 반응은 긍정적이었지만 일부 논란으로 인해 혼선이 빚어지기도 했습니다. 긍정적인 반응의 주요 요인, 합리적인 가격, 가장 큰 장점으로 꼽히는 부분입니다. 정부 및 지자체 보조금을 모두 받을 시 실구매가가 사천만 원 초반대부터 시작할 수 있어서 전기차 대중화를 이끌 모델로 기대를 모았습니다. 패밀리카에 최적화된 공간성, 스포티지보다 크고 쏘렌토보다는 약간 작은 준중형 에스유브이 크기에 넉넉한 이 열 legroom과 넓은 트렁크 공간 최대 구백육십오 리터를 확보했습니다. 특히 이 열 풀 플랫 시트는 차박 등 레저 활동에 대한 수요를 충족시키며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최신 디자인과 편의사양, 이브이나인을 연상시키는 디자인과 함께 panoramic wide 디스플레이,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빌트인 캠 등 최신 편의사양이 탑재되어 상품성이 높, 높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가속 제한 보조 기능, 캐스퍼 일렉트릭에 이어 적용된 이 기능은 운전자의 페달 오조작을 방지하는 안전기술로 운전 미숙으로 인한 사고를 줄일 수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논란 및 아쉬운 점, 배터리 공급사 변경, 국내 출시 모델에 당초 예상됐던 엘지에너지솔루션의 배터리가 아닌 중국 씨에이티엘의 엔씨엠 배터리가 탑재됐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일부 소비자들 사이에서 혼란이 발생했습니다. 안전성, 성능, 그리고 중국산 부품에 대한 거부감 등 복합적인 이유로 사전계약 취소를 고민하는 반응도 나왔습니다. 기아 측은 가격, 경쟁력 확보를 위한 전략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충전구 위치, 조수석 앞바퀴 쪽에 위치한 충전구는 국내 주차장 환경에서 전면 주차를 해야 하는 불편함을 야기할 수 있어 단점으로 지적되기도 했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기아자동차 이브이파이브는 전기차의 높은 가격 허들을 낮추고 뛰어난 공간 활용성을 제공하는 가성비 패밀리 전기 에스유브이로서 출시 전부터 높은 기대를 모았습니다. 하지만 배터리 공급사 논란과 일부 편의 기능의 부재로 인해 예상치 못한 잡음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전반적인 상품성 측면에서 경쟁력이 있다는 평가가 우세하며 가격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소비자들에게는 여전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에스유브이 형태의 전기 차량을 원하는 수요가 많아서 판매가 어려울 것으로 보지는 않습니다. 기아자동차 EV5 차량의 사전 계약이 진행되었습니다. 저금리 할부, 유예 할부, 장기 렌트, 리스 등 다양한 차량 구매 방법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자동차 금융상품 전문가인 저 이 팀장이 진행해드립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문의 주세요. 고맙습니다.